불안이라는 나무 줄기에서 나온 나무 가지가 이제 강박이다 라고
네.
어,
음.
저는 표현을 해요.
음, 그런 면에서는 티엠에스가 그만큼 강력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치료다.
음.
어, 헬프님들이 아직 치료를 시도해보지 않으셨다면
어.
네.
한 번쯤은 고려해볼 만합니다.
닥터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닥터
닥터프렌즈입니다.
프렌즈입니다.
프렌즈입니다.
네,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또 티엠에스에 대해 설명드렸고,
네.
네.
오늘도 그 멘탈탄탄의 이준용 선생님과 이재병 선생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멘탈탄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가 그때 말씀드렸던 이 티엠에스, 사실은 다양한 브랜드, 다양한 회사들이 티엠에스 만들고 있고,
네. 음.
맞아요.
자기장으로 좀 뇌 기능을 좀 좋아지게 만드는, 그래서 우울증을 치료하는 기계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갑자기 띵 나온 건 아니잖아요.
아,
네.
그쵸?
그렇죠. 이게 사실은 되게 오래됐어요.
음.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자기장이라는 것을 갖고 인체에 실험한 게 이제 천팔백구십육 년에 프랑스의 자크 아르센 다르송발이란 분.
예. <gasps>
어.
백 년이 더 됐네요.
그러니까요.
오.
이분이 이제 그냥 새로운 시도를 해본 거죠.
어,
음.
그분이 의사이자 물리학자였거든요.
아.
어쨌든 반응들에 대한 자세한 뭐 기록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어,
그러니까
시도를 해봤다. 근데 이거를 본격적으로 현대화 해가지고 적용한 분이 천구백팔십오 년에 영국 셰필드 대학의
음. 네.
어,
앤소니 바커 박사란 분이에요.
네.
이분이 이제 티엠에스 원리를 개발해서 현대식으로 이제
어,
음.
티엠에스 기기의 어떤 원형을 만드셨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뇌의 어떤 위치를 잡아서 이쪽을 자극하면 이런
예.
음.
오,
반응들이 있겠다, 이 원리를 발견하셨어요.
음.
근데 사실 이게 특허권이 있었거든요, 이분이.
그렇겠죠. 본인이
아,
어.
개발했으니까.
네네.
근데 이거를 과감하게 포기했어요.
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재 티엠에스를 만든 회사들이 생긴 거예요. 그 후로 또 팔십칠 년부터 펍메드라는 논문들이 모이는 어떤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논문 검색 사이트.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티엠에스에 대한 연구 최초 문헌이 실리게 되면서 지속적으로 이제 연구 개발이 되면서 논문들이 막 쌓이기 시작했죠.
음.
그리고 이천 년에 브레인스웨이, 지금 이제 딥 티엠에스를 공동 창업하신 분이 이 H-코일 요거를
맞아요.
음.
처음으로 발명하셨대요.
어, 지난번에 이준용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천 년에.
네.
어쨌든 이 H-코일은 뇌에 좀 깊숙하게 좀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음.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 요즘 널리 쓰이는 알티엠에스, 이른바 이제 팔자형 코일을 이용한 티엠에스가 미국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받습니다.
음. 음.
저 최초로.
뉴로스타라는 회사에서
음.
어.
만든 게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에 이제 최초로
네.
맞아요.
음.
우울증으로 또 허가가 되면서, 또 아무래도 미국이 의학의 중심이다 보니까 미국 에프디에이가 허가를 내줬대.
음.
음.
그러니까 의료진들도 좀 더 안심하고 환자분들도 좀 믿고, 아마 또 전 세계적으로 그 이후로 더 폭발적으로 좀 더 증가한 게 아닐까 싶어요.
네.
어떻게 보면.
의학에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허가 내줬다 하면 그게 곧 브랜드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어.
어. 한국에는 언제 허가가 된 거예요?
근데 한국은 의외로 늦었어요.
오,
이천십삼 년에 한국
어.
어, 어.
식약처에서 허가가 났습니다. 치료 저항성 우울증에.
보통 우울증도 아니고 치료 저항성.
음. 치료 저항성.
어쨌든 이게 치료 저항성 우울증이라는 게 약을 써도 잘 낫지 않는
네.
그렇죠.
음.
우울증이다. 이렇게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근데 동시에 그 이천십삼 년에 H-코일로 만든 딥 티엠에스 이게 에프디에이에서 본격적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보면은 헬프님들이 의아하실 수 있는데 사실 H코일이고 더 딥하게 자극을 하면 효과가 좋은데 왜 좀 늦게 났을까 이렇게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에프디에이는 효과도 봐야 되지만 안정성도 봐야 돼요.
안전성.
그래서 어, 아무래도 깊숙하게 좀 자극하면 좀 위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럼요. 예. 그렇죠.
이렇게 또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보장이 되니까 허가를 해준 거예요, 사실은.
음. 맞아요. 예.
그러면 이게 우울증의 승인을 받았는데 또 뭐 다른 데에 또 승인을 받은 것도 있나요?
그렇죠.
어.
그 후로 또 우울증과 동반된
음.
어.
불안증에도 인가를 받았습니다.
예.
사실 우울 불안이 또 같이 많이 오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오 년 뒤에 이천십팔 년에 티엠에스에선 최초로 강박장애 인증을 받습니다.
네.
이 H코일.
에프디에이에서.
음.
네. 근데 이제 재밌는 게 강박장애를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하거든요. 불안이라는 나무 줄기에서 나온 나무 가지가 이제 강박이다 라고
네.
어.
음.
저는 표현을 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불안에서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강박장애도 어떻게 보면 같은 뿌리라서 또
음.
음.
인증을 받지 않았나.
음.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중독 치료 중에 금연 치료에 또 인가를 받았더라고요.
티엠에스가 와, 대단하다.
예.
그리고 강박이 이제 좀 더 뇌 깊숙한 부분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생기는 거여서 딥티엠에스가 좀 더 맞기는 하죠.
음.
그래도 좀 깊이 자극을 하기 때문에.
음, 음, 깊이 자극을 하니까.
그렇죠.
예.
심부 자극을 하니까.
네.
음.
그래서 아마 최초로 받을 수 있는 동력이지 않을까.
음.
음.
네네.
다른 그 티엠에스 기계에 비해서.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올해, 올해 유월 사일에 노인 우울증에도
음.
음.
별도로 인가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가장 최신으로.
저희 뭐 채널에도 한분 노년내과 선생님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긴 했지만 노인분들이 드시는 약들이 워낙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약물 상호작용 문제도 좀 있고요.
음. 네네.
저희가 쓰고 싶은 약이 있어도 낙상이나 이런 우려 때문에 고용량을 쓴다는 게 좀 어려운데, 티엠에스는 사실 그런 면에선
음.
음.
노인 우울증에서도 널리 쓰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노인 우울증에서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았다는 건 뭐 효과뿐만 아니라 안정성 부분에도 보장이 돼
음.
그렇죠, 그렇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뭐 약물 부작용이 좀
음.
음.
심한 부모님이나 조부모님들이 계신 분들이라면 티엠에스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땐 좋을 것 같아요.
음.
사실 이 티엠에스를 만든 회사가 이스라엘이에요.
예.
음.
어,
근데 이스라엘에서 최초로 올해 피티에스디에서 보험 적용을 받았습니다.
음. 그
어.
어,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네. 근데
네네.
어,
사실 이게 이스라엘의 특수성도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어, 전쟁 국가니까 좀 빠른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고,
음, 음, 맞아요.
음.
아예 공식적인 보험 적용을 받았다는 게 그만큼 국가에서 그 효용성을 인정한 거죠.
그쵸.
음.
사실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항암제 같은 거, 신약 같은 걸 섣불리 건강보험 적용을 잘 안 해주거든요.
맞아요. 어.
정말 면밀하게 검토하고 이 건강보험료를 아끼기 위해서 진짜
맞아요.
음.
효과가 좋은 치료에만 사실 인정을 해주는데, 어쨌든 이 치료가 이스라엘에서 피티에스디로 보험 적용이 된다는 거는 어쨌든 그만큼 효용성이 좀 인정이 된 게 아닐까 좀 그렇고, 그래서
네.
음.
헬프님들도 뭐 어떤 티엠에스 받아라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각각이 장단점이 다 있고, 어,
음. 맞아요.
음.
어.
헬프님들이 아직 치료를 시도해보지 않으셨다면 한 번쯤은 고려해볼 만합니다.
네.
근데 이게 미국에서도 민간보험이 적용이 되는 부분도 있죠. 어, 어.
실제로 요게 급성 증상이 이제 힘들 때 주 오 회 기준으로 육 주간 삼십 회를 한 다음에 육 회는 이제 점점 이제 테이퍼링, 천천히 이제 끊어가는 그
네.
끊어가는
과정 총 삼십육 회까지 보장을 해준다 하더라고요.
오.
민간보험에서
민간에서. 그리고 만약에 아유 삼십육 회로 안 돼, 조금 좀 증상이 더 좋아져야 이분은 하는 걸 이제 의사가 증명 자료를 잘 갖춰가지고 보험사에 제출하면은 더 연장도 해준다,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음.
또 한 가지 보채자면 치료 저항성 우울증 치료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정신과 교과서에 나오는 게 제일 먼저 이씨티,
이씨티, 어.
이씨티.
전기경련 치료, 그 다음에는 이제 스프라바토,
프라바토.
음.
음.
에스케타민 치료, 그 다음이 티엠에스.
음.
이 세 개 중에 제일 evidence가 많은 건 티엠에스예요. 제가
제일 많이 할 수
음.
할 수 있으니까.
있었겠네요. 네.
어, 이씨티는 아무래도 입원을 해야 되고
그렇죠.
마치
마취과 협조하에 하기 때문에 또 케이스가 많진 않고요.
대학병원에서, 어.
음.
에스케타민은 정말 좋은 치료고 저희가 다 써봤지만 이천이십 년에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음. 네.
아직은, 아직은.
음.
아직까지는 데이터가 쌓이기에 또 쉽지가 않아요.
음. 맞아요.
근데 티엠에스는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게 이천팔 년이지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재병 선생님
네.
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영국에서 쭉 치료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해보면 임산부, 노인, 아이들 다 받을 정도로 부작용이 사실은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커버 영역이 넓어요.
예, 그래서 케이스가 좀 확실히 많은 것
음.
많어.
같고, 의료라는 게 사실은 evidence based로 치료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경험이 많이 쌓인 치료들이
음.
음.
아무래도 강력한 치료라고 볼 수밖에
음.
그렇죠. 어.
없어서 그런 면에서는 티엠에스가 그만큼 강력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음.
음.
치료다, 이렇게 헬프님들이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뭐 지금 또 연구들이 우울증에서 뿐만 아니고 뭐 집중력 같은 에이디에이치디나 뭐
음.
비만?
조현병이나 뭐 그런 다양한 뭐 두통 이런 데도 있고요.
음.
그래서 연구들이 좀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음, 음. 음.
뭐 최근에는 아무래도 식욕이나 뭐 비만이나 식이장애 이런 쪽도 연구가
음.
맞아요. 어.
계속 좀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어.
네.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증상들이 겹쳐 있잖아요.
음.
그쵸.
우울증과 불안증이 같이 있고, 또 에이디에이치디도 우리가 우울증이
어,
아.
그 일반 인구군에 비해서 십일 점 육 배가 더 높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같이 있을 때 같이 딱 쓰고 하면 약도 많아지고 그럴 때 오히려 티엠에스가 하나로서 두 가지 다 치료할 수 있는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음.
그렇죠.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효용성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티엠에스를 소개해드린 거는 약물 치료는 별로다, 어,
음.
아유, 아유.
약물 치료 받지 말고 티엠에스 받으셔라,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
음.
사실은 약물이라는 게 예전에 이재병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제일 가성비 좋은 치료예요.
네.
그럼요.
기본적인 치료고.
어.
근데 이거를 받았음에도 효과가 없거나 혹은 약물 부작용이 심하거나 약을 못 쓰는 경우에는 어, 티엠에스를 사실 고려해 볼 수 있고요.
음. 네.
기계도 다양하고 그 기계에 맞게 장단점도 다양하고요.
음. 네.
가격도 정말 다 다양해요.
네.
음.
그거에 맞춰서 내가 좀 받으면 좋을 것
음, 음, 음.
음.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뭐 저는 그런 말씀 드려요. 환자분이 어 그러면 저 티엠에스를 할까요? 약물 치료를 할까요?
음, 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우리가 살을 뺄 때 운동을 할까요? 식단 관리만 할까요?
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뭐 운동만 할 수도 있고 식단 관리만 할
<laughs>
음.
수도 있지만 사실 살을 잘 빼고 싶고 빨리 빼고 싶으면 두 가지 같이 하면 좋잖아요.
음. 네.
그런 것처럼 만약에 내가 여력이 된다면 티엠에스나 약물 치료 다 같이 받으시면 사실 괜찮습니다.
그렇죠. 어.
가격대도 막 천차만별이어서 내가 지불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티엠에스를 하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한번 주치의 선생님이랑 좀 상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오늘 또 멘탈탄탄 선생님들이 요거 티엠에스 기계를 직접 어깨에 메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예,
아, 좀 내려앉았어요.
<laughs> 음.
네.
딥한 자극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좀 세게 오긴 온다.
음, 음,
음.
근데 그 부분은 이 주치 선생님한테 말씀하면 강도가 좀 조절이 되니까.
음. 조절하면 돼요.
근데 어쨌든 그게 괜찮네요. 이게
네.
음.
신기해요.
아, 받다 보면 시원해요, 진짜.
그런 시원한 느낌이 들어가지.
아,
좋았습니다. 어쨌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